오, 오, 쭉 갖고 간다. 니가 아니지? 갖고 갔다. 오, 오, 왔죠? 히트.
어,
이 새끼. 안녕하세요, 여러분. 까꿍이티비의 까꿍이에요. 꿍하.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까꿍이가 어디로 무슨 낚시를 하러 왔느냐. 울릉도 북면에 쪼매난 방파제로 울릉도 무늬 오징어 낚시를 하러 왔어요. 오늘 까꿍이가 사용할 장비는 타타타타타 두둥탁 두둥탁 요거예요. 로드는 스토이스트 팔십사 엠대고 릴은 십팔 스텔라 double handle high gear, 합사는 영팔 십이 합사, 쇼크 리더는 카본 이용했고요. 오늘 사용할 에기는 삼 점 영 베이직 타입의 에기입니다. 이래가지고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가자. Let's go. 여기 수심은 shallow권입니다. 한 삼 미터 전후로 왔다 갔다 하고요. 물색은 굉장히 맑습니다. 굉장히 맑고 바람은 오늘 좀 부는 타입이에요. 밑걸림이 어느 정도 있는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까꿍이 애기 세 마리 해먹었어요. 앉아서 좀 할까요? 다리가 아파서 안 돼요. 앉아서 좀 진행을 할게요. 노을이 정말 예쁘죠? 울릉도 클라스. 너무 예쁘다. 한 폭의 그림이 따로 없네요. 어, 뭔가가 툭 갖고 갔어요. 어, 뭔가 무거웠어요, 여러분. 뭐? 히트. 뭐라고? 갑자기?
히트.
아니다. 어, 쭉쭉 차네. 어, 갑자기 히트. 아, 갑자기 히트. 아, 까꿍이스럽게 히트했어요, 여러분. 아하, 스키 타고 왔어요.
열세 마리.
<laughs> 아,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아, 나 이거 뭐 해줄 겁니까? 감자해줄 거예요? 뭐 해줄 거예요?
머리야.
아, 네? 열쇠고리요? 아, 열, 열, 열쇠고리 한 마리요.
그 어린이집 보내줘요 빨리. 집에 엄마한테 밥 먹으러 가야 돼.
어린이집. 아, 감자 아닙니까?
아닙니다. 한 마리 주면 두 마리 온다니까.
알았, 알았어요. 아이, 참, 이 사람들.
그 두 마리는 잘 죽겠다 뭐.
어! 어, 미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여러분, 자존심은 상하는데 아무튼 이상하게 히트를 했어요. <laughs> 나이스! <laughs> 까꿍이 왔어요. 까꿍이 왔어요. 잡아볼까요? 잡아볼까요? 자, 여러분 포인트 이동을 했습니다. 여기는 울릉도 북면의 쪼매난 항이에요. 오, 땀에 살아있네. 입질 살아있어요. 후루룩 후루룩 후루룩. 여러분, 의심이 가면은 챔질을 하라 했어요. 히트언님이. 챔질 또한 하나의 액션이다. 히트. 줄을 아이가 안 차는데 사이즈가 좀 작은가 봐요. 차지를 않네요. 어어, 찬다 찬다 찬다. 요 와갖고 차네요. 좀 해놨다. 근데 감자? 감자? 스키 타고 왔어요. 아하, 열쇠고리 한 마리. 여러분, 까꿍이 열쇠고리 한 마리. 짜라란. 아휴. 아니요. 어, 응? 어, 뭐야, 선생님, 갑자기요? 이거 감자, 감자 한 마리. 짠. 나이스. 빨리 넣어드려라.
심해서 넣어줘.
아, 자꾸 자꾸 열리네.
또 잡았어요?
<laughs> 우리 감자 한 마리. 우리 고봉님 팀한테 잡아놓은 거 지금 쭉쭉 다 놓고 있어요. 자. 오! 오!
세피즈, 세피야, 해주기맨.
히트! 와. 어, 히트. 나이스. 먹고. 어, 잠깐만, 잠깐만. 드롭봉이 안 되는데. 어, 오, 나이스. 뿅! 이거 뭐예요, 사이즈?
고구마니 고구마.
고구마? 까꿍이 고구마 한 마리 짜라란. 여러분, 입질이 어땠냐면 앞에서 더덕하더라고. 더덕해서 어, 스테이를 줘봤지. 아, 그래도 이 히트했어요. 나이스. 짠.
까꿍이TV 구독, 좋아요 안 한 사람 누구? 누구?
오, 오! 던지지 마라, 내 거다. 왜 고구마다, 고구마다, 고구마다. 오, 내 거다, 내 거다. 아이씨, 내 거다. 캐팅하지 마라. 와, 훅 갖고 가는 입질이었어요. 심형나노. 이봐라. 이게 앞전에 있었던 거고, 이게 그 뒤에 거야, 지금. 여러분, 요 반대편 포인트로 왔어요. 가보자. 레고. 오, 오, 쭉 갖고 간다. 니가, 아니지? 갖고 갔다. 오, 오, 왔죠? 히트.
아,
아, 왔죠, 여러분. 아, 시원한 입질. 꾹꾹이, 꾹꾹, 꾹꾹, 꾹꾹. 헤헤, 헤헤. 여러분, 까꿍이에요. 왔죠? 먹물 쏘지 마라. 하나, 둘, 셋, 자.
이거 사이즈 괜찮다.
어? 괜, 괜찮은데?
와, 이거 괜찮은 거 같다.
나이스. 이거 뭐 해줄 거예요?
이 정도면 감자지.
아! 예?
감자지.
감고마?
왕감자?
왕감자 해줘요.
왕감자.
오케이. 여러분, 왕감자 한 마리 짠. 나이스. 왕감자.
한 개는 너무
어, 터졌다. 어떡하지? 죄송합니다. 아, 여러분. 장난 하나. 꺼졌을 때 왔어요. 너무 작죠?
아, 많이 자.
안녕. 잘 가자. 따라왔는데. 시끄럽네. 어, 히트. 왔잖아. 나이스. 개,
따라오고.
열, 열쇠고리 한 마리, 짠. 잘 가자. 나라, 이거. 넣어서. 아!
왜? 안 맞았는데? 아, 뭐.
잡아갖고 족발장사 할 거다. 이 새끼. 아, 정말 스트레스다.
저 팔랑팔랑 하긴 한다.
응, 몸통은 살아있는데.
어, 상태 안 좋다.
어디 가네?
형님, 그,
어? 갑자기 히트? 어? 네?
바다 갔는데?
아, 아니, 아니, 아니요. 쭉, 쭉쭉 쳐요.
어?
어, 선생님, 갑자기 히트요? 어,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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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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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죠. 옵니다, 옵니다. 나이스. 어이?
누나 지금
야, 열쇠고리 한 마리. 짠. 근데 나는 왜 조그마한 것만 줬노? 안녕. 아, 좀 아프겠다.
까꿍이TV 구독, 좋아요 안 한 사람 누구, 누구?
자, 여러분, 오늘의 조과입니다. 오늘 까꿍이가 울릉도 무늬 오징어 낚시를 하러 나왔는데요. 오늘 고봉님, 모낭낭님, 히트원님, 우리 매니저님, 그리고 고봉님 친척분까지 해가지고 총 여섯 명이서 낚시를 즐겨봤는데, 야, 진짜 느나느나 했어요. 엄청 잘 나오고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잔잔하게 손맛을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좋았고요. 오늘 까꿍이 조과는 여섯 마리, 킵해가는 거는 두 마리만 킵을 해서 갑니다. 삼 일 동안 이때까지 잡았는 거 우리 모낭낭님, 고봉님 팀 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꿍빠 안녕. 오, 오, 오.
맞나?
아니, 툭 쳐요. 아, 아! 아, 뭐야! <laughs> 아, 뭐, <laughs> 뭐예요?